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리 잘 못 들었을 때 이런 말을 한국어로 하죠. 그러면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생활 속에서 만나는 문장들을 삼 초 안에 바로 만들 수 있어야지 원활한 대화를 할 수가 있겠죠. 아, 그게요. 이런 식으로 모든 문장을 생각하려고 하면 대화가 굉장히 뚝뚝 끊길 겁니다. 제가 부드럽게 이어갈 수 있게 문장들을 바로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다시 한번 만들어 보면 Can you say that again, please? 이렇게 되는데요. 일단 뭐뭐 해 주시겠어요? 라는 부탁이 나온다면 can you가 바로 떠오르시면 됩니다. Can you? 가져다 주시겠어요? 말씀해 주시겠어요? 건네 주시겠어요? 이런 문장들을 모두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되는데요. 여기서는 말씀해 주시겠어요? Can you say that? 그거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고 해서 Can you say that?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해 달라. 그리고 부탁의 느낌까지 더하기 위해 again, please 이런 것도 뒤에 붙여줬어요. 그래서 문장 가장 처음부터 아, 뭐뭐 해주시겠어요? 저는 안 했어요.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패턴처럼 기억했다가 Can you? I didn't. I don't. I can. 이렇게 바로바로 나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동사부터 문장을 하나씩 확장해 가시면 됩니다. Can you say that again, please? 다 같이 해볼까요? Can you say that again, please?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문장 처음만 잘 이끌어 나간다면 그 다음부터는 네, 정보를 하나씩 더해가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문장 만들기 난이도가 줄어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원어민들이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열 개 표현을 준비했거든요. 다 같이 하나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저는 지금 운동 중이에요 라고 하고 있죠. 운동을 헬스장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친구가 불러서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이러면 I'm working out right now. 이렇게 문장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work out 이거는 하나로 기억해 주세요. 따로따로 해서 붙여보려고 하면 굉장히 어색한 표현이 될 수 있거든요. 동사에다가 전치사 붙은 거 이런 걸 구동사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한 덩어리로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workout은 운동하다인데요. 보통 우리 헬스장에서 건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운동을 하죠. 이럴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나는 지금 운동 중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I work out이 아니라 I'm working out. be 플러스 ing 형태를 바꿔줬어요.
I'm working out. 저 지금 운동 중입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을 강조하기 위해서 right now를 붙였는데요. 그냥 now라고 해도 되지만 right now 이러면 지금 당장 이 순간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 지금은 운동 중이야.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려면 I'm working out right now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내가 지금 뭐뭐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다면 I'm으로 시작한 다음에 ing, working out, I'm working out. 이 느낌과 이거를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I'm working out, I'm working out 이렇게 여러 번 따라해 주시면 나중에 훨씬 더 편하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 지금은 운동 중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I'm working out right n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만나 뵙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죠. 자, 이거 영어로 해볼게요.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사실 이런 것들은 I look forward to까지 패턴처럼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 원어민들이 많이 사용하는 거 그것만 가져가 주셔도 충분합니다. 뭐 사실은 패턴으로 만들고자 하면 수십, 수백 개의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많이 사용하는 것부터 그래야 더 효율적이겠죠. 정말 뭔가를 바라긴 바라는데 목이 빠져라 정말 바라고 있는 상황에서 원어민들은 I look forward to 패턴 정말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뒤에 동사를 사용하고 싶다. 뭐 그냥 다음 주 주말 이런 게 아니라 만나기를 바랍니다. 보기를 바래요. 같이 일하기를 바랍니다. 뭐뭐하다라고 하고 싶다면 ing 형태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당신을 만나다 meeting you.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뭐 다음 주에 만나기로 했는데 메일에 이렇게 뭐 다음 주에 만나 뵙는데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적을 때도 정말 유용하겠죠? 처음 만나는 사람과 만나 뵙기를 기대하고 있다. 그렇게 말한다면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I look forward to meeting you. 이렇게 두 가지 의미 단위 외워서 한 덩어리씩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아, 나 지금 아파서 누워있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프다가 아니라 아파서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이거는요. I'm sick in bed. I'm sick in bed. 그냥 I'm sick 이렇게 해주셔도 물론 괜찮아요. I'm 비동사 사용해서 나의 상태를 말하고 있고요. Sick, 아픈 상태를 말하고 있죠. 나 아파. I'm sick. 그런데 I'm sick in bed. 침대 안에서 아프다? 네, 침대에 지금 폭 안에 들어가서 정말 아파서 끙끙 앓고 있는 그런 모습이 상상됩니다. 그래서 in bed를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아, 뭔가 아파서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구나 라는 거를 상상해 줄 수 있겠죠.
I'm sick in bed. 이렇게 이불을 이렇게 머리 끝까지 하고 덜덜덜 떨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게 바로 I'm sick in bed. 약간 아픈 말투로 I'm sick in bed. 이런 감정이입해 주시면 나중에 훨씬 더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두통 때문에 죽겠어요 라고 하고 있고요. 영어로 This headache is killing me. 물론 뭐 I have a headache, 저 두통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도 한국말로 할 때 아, 나 진짜 두통 때문에 죽겠다. 정말 아프고 막 이게 나한테 신경 쓰일 때 죽겠다란 표현을 사용하죠. 영어도 kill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주어를 this headache, 이 두통으로 가져와 보는 겁니다. 그게 is killing me, 날 죽이고 있어. 뭐 직역하면 이렇게 되지만 정말 정말 머리가 아프다는 걸 전달해 줄 수 있겠죠. 나중에 headache, 이 자리에 다른 질병을 넣어서 아, 나 복통 때문에 죽겠어. 치아가 너무 아파서 죽겠어. 이런 것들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기본 형태만 잘 연습해두면 단어 바꾸면 그게 한 문장이 열 문장이 되고 스무 문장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와 같이 배우는 문장들 꼭 소리내서 따라하면서 내 걸로 만들어주세요. This headache is killing me. 자, 머리를 붙잡고 한번 다시 얘기해 볼게요. This headache is killing me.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월세는 얼마인가요? 라고 하고 있는데요. 우리 얼마예요? 라고 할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 How much is it? 네, 이거는 진짜 여행 갈 때마다 사용하다 보니까 네, 절대 잊어먹을 수 없는 거의 한국어처럼 쓰는 문장 중에 하나가 됐는데요. 단어만 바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얼마예요가 아니라 월세 얼마예요 라고 한다면 How much is the rent? 그것은 it. 이 자리에 월세를 의미하는 the rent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R 사운드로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 한국어의 렌트가 아니라 뽀뽀하듯이 입을 쭉 내밀어준 상태에서 rent, rent와 rent 소리가 살짝 달라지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연습하다 보면 몇 개월 뒤에 어, 원어민들이 너 발음이 굉장히 자연스럽다, 혹은 너가 말하는 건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겠어, 이런 칭찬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문장을 조금 바뀌었다고 할 때 우리가 좀 어색하거든요. 어, 어, 이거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쉬워 보이는 것도 바꿔서 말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How much is it? 이걸 안다면 이 문장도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How much is the rent? 다 같이 해볼까요? How much is the rent? 천천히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약속할게요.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고요. 정말 그냥 편하게 어 약속할게가 아니라 맹세에 가까운 약속이라고 한다면 I promise you, I won't let you down. 이렇게 해볼게요. Promise. 이거는 다시는 안 할게. 아니면 그거 꼭 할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약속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조금 강한 느낌 있죠? 저는 치과 의사와 일곱 시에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런 약속이 아니라 절대, 나 진짜 담배 절대 안 필게. I promise you. 이런 식으로 뭐 약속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거겠죠? 네, 뭐 이렇게 제 주변에도 보면 담배 피는 친구들이 뭐 결혼하면 안 피겠다, 아이를 낳으면 안 피겠다 이러면서 막 약속하던데 그때 강하게 얘기하는 I promise you. 물론 저는 뭐 담배를 피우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약속할 일은 없어서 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번 실망을 시켰다면 let somebody down. 누군가를 실망시키다는 표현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요. 중간에는 누구를 실망시키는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너를 실망시키다라고 하면 let you down. 그런데 나는 실망시키지 않겠다. 앞으로 그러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will이 미래를 나타내는 건데 will not이라고 하면 부정, 반대 의미가 됩니다. 근데 will not, will not 이게 좀 두 가지 단어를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원어민들은 축약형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그래서 will not을 줄여서 won't. 네, 원하다의 want와 구분하기 위해서 입을 약간 동그랗게 말아주시고요. 우, 이렇게 진동을 느낀 상태에서 won't. 약간 won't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I won't. I won't. 네, 지금 입에 근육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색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한번 해본다 정도로도 괜찮으니까 계속해서 근육 연습, 이 근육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I won't, I won't 계속해서 연습해보는 겁니다. 여기다가 너를 실망시키다에 let you down을 넣어서 I won't let you down. I won't let you down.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죠? 자, 전체 문장. 약속할게요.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I promise you, I won't let you down. 이렇게 아주 강하게 말씀해 보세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일찍 일어나는 건 저랑 안 맞아요 라고 하고 있죠. 네, 뭔가 여러분과 맞지 않다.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이런 것들을 원어민들은 정말 쉬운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Waking up early isn't for me. 네, isn't for me. 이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앞에는 뭐 그냥 이거 안 맞다라고 해서 그냥 명사 넣어줘도 괜찮고요. 뭐뭐 하는 것이 안 맞다라고 하면 동사에다 ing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하는 것. Playing golf, 골프 치는 것. 이런 식으로 동사에다가 ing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성향, 내 그 취향을 반대로 좀 부정적으로 표현할 때 사용할 수 있어요. 나에게 안 맞아 정도가 가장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찍 일어나는 것, waking up early, 그게 저랑 안 맞습니다. Isn't for me. 여러분이 미니멀 영어랑 공부하다 보니까 영어가 너무 재밌어진 거예요. 그래서 친한 친구에게 너도 영어 공부해봐, 너무 재밌어 라고 할 때, 네, 물론 와 같이 하자라는 친구도 있지만 No, studying English isn't for me. 아, 영어 공부하는 거 나랑 안 맞아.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나랑 안 맞는 것들을 여러분들도 얘기해 보시면 좋습니다. 머릿속에 생각해 보면서 나만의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죠. 뒤에 isn't for me 이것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그의 연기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고 있는데요. 의견을 물을 때 사용하는 매우 일반적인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What do you think of? 요거는 한 단어처럼 외워주세요. What과 think에 강세 주면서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뭐뭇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뒤에는 그의 연기니까 He's acting. He's acting. 이제 영화나 드라마를 본 다음에 어떤 배우의 연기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어떤 남자 배우가 있겠죠? 그의 연기에 대해서 너 어떻게 생각해? What do you think of his acting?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의견을 좀 물어보고 싶다. What do you think of? What do you think of? 이게 툭 치면 후루룩 나올 수 있게 <laughs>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주 사용하는 패턴은 꼭 기억해 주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I look forward to. 우리 배웠던 거 있죠? 이런 것들을 하나씩 저장한다고 생각하고 연습하고 적어보시면 되고요. 한 번 만나는 게 아니죠. 제가 또 가지고 오고 또 가지고 올 거거든요. 그때마다 여러 번 복습되면서 나중에는 어, 알겠다, 쓸 수 있겠다 하다가 자신 있게 쓸 수 있겠다, 이렇게 서서히 바뀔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어떤 영화를 생각하고 있나요? 라고 묻고 있고요. What movie do you have in mind? 여기서 조금 어색할 수 있는데 have in mind 이거 표현 한번 볼게요. 생각하고 있다, 염두에 두고 있다 정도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요. 무언가를 계획하거나 생각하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색할 수 있지만 원어민들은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 만큼 이 문장을 통해서 한번 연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보면요. What movie? 어떤 영화를 do you? 당신은 뭐뭐 하나요? 무엇을 하죠? Have in mind. 염두에 두고 있고 생각하고 있나요? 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영화 보러 갈 때 상대방의 선호도를 물어야겠죠. 뭐 내가 보고 싶은 영화 있으니까 무조건 따라와. 너 의견 필요 없어. 뭐 이런 경우는 잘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가는 친구에게 너 어떤 영화 생각하고 있어? 어떤 영화 보고 싶어? 이 정도 느낌으로 What movie do you have in mind? 자, 전체 문장 한번 따라해 볼까요? What movie do you have in mind? 혹은 서점 갈 때 What book do you have in mind? 뭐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겠죠. 혹은 뭐 딴 거, 여기 뭐 식당 갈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What restaurant do you have in mind? 이 중간에 것만 바꿔주시면 돼요. 어떤 거 생각하고 있어? 뭐를 염두에 두고 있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Have in mind. 이거 한 번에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요. 그 정장이 너한테 잘 어울려. 네, 칭찬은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더 좋겠죠. 어, 과하니까 그만해. 뭐 이 정도 할 때까지 해주셔도 좋습니다. 영어로 You look good in that suit. 네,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건 바로 you look good입니다. You look, 너는 뭐뭐해 보이다. 이거 보통 칭찬할 때 많이 사용하거든요. 물론 You look sad. What happened to you? 너 슬퍼 보이네. You look tired. 어, 너 피곤해 보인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먼저 기억해야 될 건 you look good입니다. 딱 보니까 내 두 눈으로 보기에 너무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막 멋있어 보인다, 예뻐 보인다, 좋아 보인다. You look good. 이거를 사용해서 말씀해 줄 수 있고요. 자, 그냥 좋아 보인다라고 하는 것보다 더 구체적으로 칭찬하면 상대방이 좋아하겠죠? 어떤 옷을 입으니까, 어떤 액세서리를 장착하니까 이런 것 쪽으로 몸에 뭔가 장착해서 예쁘다라고 할 때 in을 떠올려 주시면 됩니다. In that suit. 그 정장이 너의 안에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하면 너무 어색하고요. 정장이 잘 어울린다. 이 정도로 부드럽게 봐주시면 돼요. You look good in that suit. 항상 뭐 운동할 때 만났던 친구가 결혼식장에서 정장 입고 만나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럴 때 You look good in that suit. 혹은 자켓을 새로 사면 You look good in that jacket. 이렇게 옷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거 외워놨다가 나중에 옷만 바꿔서 그대로 써주세요. 상대방이 정말 좋아할 겁니다. 마지막 퀴즈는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리 can you로 시작한 가장 먼저 배운 표현이죠. 이거 적어주시면 되고요. 아, 나 이 표현 말고 열 개 배운 것 중에 어, 너 그 수트 입으니까 정말 잘 어울린다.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라고 하면 그거 적어주셔도 됩니다. 내가 정말 연습하고 싶은 문장부터 하나씩 하나씩 적으면서 말해보시면 복습되면서 정말 잘 외워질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